윤석열 후보와 국민의힘이 개인의 불행한 죽음까지 악용해서 저급한 네거티브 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 제기가 악의적인 허위사실이라는 것이 검찰 진술서가 공개되었습니다. 고인 사인 역시 고혈압 등에 따른 대동맥 파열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음모론의 거짓말에 김기현 후보의 말은 정말 아연실색입니다. 어떻게 판사 출신이 이렇게 소설을 쓰는 발언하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판사직을 그동안 수행했습니까? 증거에 기초한 판단이 최소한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후보 아들 입시와 관련해서 기초사실조차 확인하지 않고 허위 주장을 꺼냈다가 8시간 만에 사과했던 국민의힘입니다. 아니, 자기들끼리 이 이병철이라는 분이 최모라는 사람하고 둘이 논의했던 이야기, 뇌피셜로 자기들끼리 소설과 상상을 기초해서 20억의 변호사비 정도 갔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이 무슨 녹취록, 이재명 후보의 직접 음성이 들어간 것도 아닌데 이거 이상하게 만들어서 소설을 쓰고 아무런 이재명 후보와 관련되지 않는 사람이 오히려 이러한 이 야당과 이런 언론, 검찰의 이러한 이가 높아지니까 스스로 자기가 허위로 상상을 했던 이야기에 대한 부담감이 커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는가 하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이렇게 어떤 사람이 어떤 것에 집중하다 보면 자기의 상상을 진실로 믿는 착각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인데 이러한 죽음을 정치적으로 악용해서 흑색선전하는 것을 중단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언론중재법 가짜뉴스 징벌적 손해배상에 대해서 반대하고 언론의 자유를 외쳤던 국민의힘이 오늘 MBC에 몰려가서 김건희 씨 녹취록 방송을 방해하기 위해서 10시에 의원들이 몰려간다 그럽니다. 이런 행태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11시에 법원이 가처분 심리를 앞두고 있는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사법작용을 방해하고 언론에 재갈을 물리는 이런 행위는 스스로의 자기 모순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TV토론 개최가 합의되었습니다. 환영을 하고 이 TV토론을 통해서 모든 문제가 검증되기를 바라겠습니다.